시편 100편 4절 말씀에 보니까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 그의 문이 바로 영적 통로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문인 영적 통로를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영적 통로인 문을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요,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 안에 감사가 나오고 이러한 감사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이 영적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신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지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십시오. 감사하는 것이 천국에 들어가는 영적인 열쇠이니 이러한 영적인 열쇠인 감사를 가지고 감사하며 살아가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가지고 감사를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할 때 영적 통로의 문이 열림을 믿고 이러한 감사라는 열쇠를 가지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